안녕하세요, 민입니다. 이 일다만 지금 한 10번 한 것 같아요. 일단은 극난도 노템으로 깼고요. 이것도 노템으로 깼는데 용량이 없어서 영상이 펑 터져버렸어요. 젠장. 다시 해야 돼. 일단 캐논포 1레벨 끼고 하고요. 일단은 모히칸 78레벨, 고 74레벨. 이제 나머지는 거의 다 30이에요. 광란 빌더 벽 30, 흑수, 사슴신, 밀짚모자, 슈퍼카이, 코스모까지 30, 골드카무이가 31레벨입니다. 자, 일단 이거는 파동이 터지면 못 깨요. 파동이 한 번 터져도 못 깰 때가 있긴 한데 한 번까지는 그나마 깰 수는 있긴 해. 근데 그 이상은 못 버텨요. 두 번 터지면 못 깨요. 물론 제가 할 때는 진짜 초반에 한 번 터지고 그 다음에 진짜 거의 끝날 때까지 딱 한 번밖에 안 터졌어요. 결론적으로 두 번이긴 한데 이제 여기서 거신도 피 반피 이상 깎고 거기다가 저기에서 배틀이랑 갔다가 일반 애들 거기에다가 탱크까지 걔까지 다 잡고 난 다음에 파동이 한 번 더 터져서 그렇게 해가지고 총 두 번 터진 것이 거의 안 터진 거라고 보면 돼요. 터져야 돼요. 거의 안 터진 거랑 마찬가지예요. 그 정도로 이제 파동이 그냥 터도 그냥 똑같이 했어요. 방금 전까지 노템으로 해갖고 잡았다가 파동 갑자기 터져가지고 못 깼고. 아, 너무 늦게 썼다. 안 보여. 용량 없어가지고 막 렉 걸리고 그런 것도 있고 해갖고 터치도 안 맞고 상당히 먹같아요. 오케이. 역시 곧 있으면 또 1득 당해요. 어차피 드래곤한테 저거 한 대씩 맞고 있는 거야.
자, 일단 일반 광란 칭찬했죠? 자, 일단 파동 한 번도 안 터졌어요. 말하면 터지겠죠. 거지 같은 게임. 스크리티컬 안 터졌지만 괜찮아요. 파동이 한 번도 안 터졌어요, 지금까지. 이렇게 돼야 돼요. 이렇게 돼야 이 정도 버텨요. 한 번이라도 터진다 그러면 못 깨요. 깰 생각하면 안 됩니다. 아, 사슴신을 뽑을 걸 그랬나? 괜찮아요. 스카이가 잘 버텨주기 때문에 그래도 좋은 애가 버텼죠. 한 번도 안 터졌어요, 지금까지 파동. 이렇게 돼야 깨요. 제가 깬 판도 이랬어요. 한 번도 안 터졌죠, 지금까지 파동. 제가 깬 판도 이런 식으로 해서 깼지. 그 전에 한 13번 그 정도 했는데 13번은 파동이 바로바로 계속 터졌어요. 그래서 그거 영상 다 지웠어요. 그냥 뭐. 제가 깬 판은 이거 영상 한 30분 넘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영상 뻥 나가지고 그냥 터져갖고 다시 찍고 있는 건데, 이런 식으로 파동이 한 번도 안 터져야 됩니다. 파동 터지면 못 깨요. 그 탱크까지 날아왔죠. 제가 말한 시나리오대로 됐죠? 제가 깼을 때 이렇게 깼기 때문에 제가 말한 시나리오가 이래요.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걸 다 알고 있냐? 이렇게 돼야만 깨요, 저는. 내가 말한 대로 됐네? 한 번도 안 터졌죠, 지금까지. 한 번도 안 터져야만 깰 수 있는데 한 번도 안 터진 판이, 물론 두 번 터졌지만 거의 안 터진 판이 갖다가 있었고, 그 판에 겨우겨우 깼는데 그 영상이 날아갔기 때문에 알고 있는 거예요.
그 판도 태사람 뽑고 나서 딱 한 번 라인 유지 됐을 때 그것도 그때 딱 한 번 터졌어요. 딱 한 번. 그러고 나서 이제 갔다가 탱크까지 다 잡고 그러고 나서 파동 한 번 터지고 그러고 나서 이제 뭐 시시감이 저거 사선심이 긁어주고 그러고 나서 거시 바로 죽었어요. 결론적으로 한 번밖에 안 터진 거죠. 맞잖아. 애들 다 잡을 때까지. 이번 판은 아예 한 번도 안 터진 거고 완전 개뽀록판. 이래야만 깰 수 있어요. 내가 말한 시나리오 되잖아. 내가 말한 시나리오대로잖아. 이런 식으로 안 터지는 거 말고는 절대 못 깼거든. 내가 말한 시나리오대로만 깰 수 있어. 물론 제 덱 구성에서요. 아, 깼다. 다시 깨네요. 뿡뿡뿡. 아, 좋다. 캡처해서 자랑해야지. <laughs> 물론 자랑은 이미 했지만. <laughs> 이렇게 아니면 못 깨요. 아, 깼네요. 지금 보상 안 주냐? <laughs> 이미 깨가지고 3회 2회 이렇게 막 깠네요. 제가. 보상 주지 마라. 이게 노템 클리어. 아, 힘들어. 아, 일단 네, 겨우 깨고요. 일단 저런 식으로 파동이 일단 뭐 저처럼 태사랑 뭐 사슴심 저런 거 쓴다 그러면 일단 태사랑 뽑고 나서 파동이 한 번만 터지는 것까지는 괜찮아. 딱 한 번. 거의 이제 갖다 애들 적군 탱크 일반 고양이 배틀 이렇게 1, 2, 3 그렇게 삼형제가 죽고 나서 그 다음에 갖다 태사람이 죽는 건 상관없는데 그 전에 죽는다 그러면 못 깨요. 그 전까지 계속 살아남아 있어야 돼요. 방금 판은 아예 한 번도 안 터진 완전 개사기판이고, 그러면 깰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설명했는데 그런 판이 딱 한 번 나와서 그 판만 깼기 때문에 그렇게 설명했는데 그 판이 이번 판에 겨우 터졌네요. 아우 힘들어 씨. 일단은 파동이 안 터져야만 깰 수 있다고 일단 네, 보여드리고요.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. 노트북 깨기 더럽게 힘들어요. 그냥 돈을 쓰세요.